오늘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새벽기도 말씀은 이제 출애굽기 이십구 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오늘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중심으로 하여서 우리가 임직 예식, 임직자가 해야 할 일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교훈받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이십팔 장에서 그죠? 어, 하나님께 그죠? 어, 제사장 이렇게 거룩한 옷을 입고 또 제사를 드릴 때에 공식적으로 그죠? 어떤 모습을 어, 가지고 직분을 감당해야 된다. 어, 직분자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는지 그 제사장에 대한 그죠? 여러 가지의 그 모습이나 갖추어야 할 것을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이 제사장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임명되는 이 과정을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제사장의 직무가 얼마나 거룩하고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아주 강조를 많이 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그 중심에 제사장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구 장의 전체 이 구조를 보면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은 제사장 위임을 위한 이 준비의 과정을 제시를 하고 있고요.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아론과 또 그의 아들들의 성별 그리고 또 기름 부음에 대한 말씀이 제시가 되고요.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속죄제와 번제에 대한 시행이 제시가 되고요. 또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화목제와 제사장들의 그 성별 의식에 대해서 제시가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위임식의 그 절차, 또 칠 일 동안의 성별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 죄인들을 직접 대면하지 아니하시고 이 중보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제사장을 세워가지고 죄인들과 화목을 도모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우리에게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신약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죠? 대제사장이 예수님이 되셔가지고 우리의 완전한 중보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임직자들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제사장의 직분을 이렇게 맡겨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나 여러분들이 제사장으로서 여러분들이 각자가 예배를 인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예배를 인도하면서 그죠? 가족이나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고 여러분 각자 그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
특별히 이제 공적 예배에서는 주의 종들을 선택하여서 그들에게 이제 예배를 인도하게 하고 또 여러 가지의 다양한 하나님 말씀도 증거도 하고 또 목회자들은 세례를 베풀기도 하고 또 축복을 대신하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의 주님의 대리자로서, 그죠? 중보자로서 그런 역할을 예수님이 이미 다 이루었지만은 우리가 또 대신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죠? 그런 역할을 임직자로서 우리가 각자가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임직을 어, 실제 받은 분도 계시고 그냥 어, 이제 그 과정을 온전히 받지 않고 하나의 형식적으로만 받은 분이 있을 거예요. 목사들은 대, 대체적으로 다 임직을 다 받죠. 그죠? 공적으로 많은 분들, 또 목사님 직접 오셔가지고 안수하고 받고, 또 그리고 권사님들도 직접 공개적으로, 그죠? 전반적으로 다 공개적으로 이렇게 받고, 보통 전도사님들은 이제 공적으로 이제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보통 이제 뭐 장로라든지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임직 예식을 통해서 공적으로 이제 이렇게 진행을 받고 있는데, 꼭 목사만이 이런, 그리고 또 뭐 중직자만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형식적인 것은 받지 않았지만은 모두가 다 제사장으로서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목사나 또 중직자나 어, 이런 사람에게만 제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직분자에게도 제사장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그런 의식을 가지고 바르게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임직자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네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을 이러하니. 자, 이렇게 여기까지 나와 있는데, 이게 보면은 네가 그들에게 누구를 섬기리라고 하고 있습니까? 나를 섬기리. 나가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임직자는 어제도 우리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됩니다. 임직자는 어떤 경우에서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잘 섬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 물론 이제 여기에서 보면 이제 제물을 준비해 가지고 이래 드리는 내용들이 오늘 일 절의 말씀 이후에 나와 있죠. 그죠?
왜 이렇게 제물을 드리면서 또 이렇게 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거룩하게 한 그 일을 맡아가지고 하기 위하여서, 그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임직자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하는 사람이 바로 임직자, 직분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가 아마 여러분 각자가 잘 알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여러분 각자가 맡은 그 하나님의 일을 여러분들이 잘 또 준비를 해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또 잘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임직자들은 무엇보다 물론 자기 일도 잘 감당하고 가정이나 직장이나 이러한 일도 감당을 해야 되지만은 특별히 하나님의 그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똑바로 섬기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임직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임직받을 때에 우리가 공적으로 이제 많은 목회자를 우리가 또 와서, 그죠? 뭐 노회장님이나 그렇게 다 와서 이제 하잖아요. 그죠? 뭐 우리 권사님이나 뭐 목사님 아마 그런 경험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선서하잖아요. 그죠? 하나님 앞에서, 그죠? 교회를 이제 바르게 섬기고 정말 그렇게 하겠다고, 또 하나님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하겠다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서 우리 이제 서약을 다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임직자로서 직분자로서 이러한 서약으로서만 마쳐서는 안 되고 항상 하나님을 이제 바르게 섬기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일을 각자가 맡은 바 잘 감당해야 되는 것이 임직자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어, 자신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또 자신의 어떤 환경 여건에 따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내려놓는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임직자는 어떤 경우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맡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죠? 잘 감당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임직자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어떤 자세로 해야 되느냐? 어떤 모습으로 해야 되느냐? 자, 사 절을 봅시다. 사 절. 자, 너는 시작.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이제 이게 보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죠? 그 회막 입구에 딱 보면은 이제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죠? 예, 물두멍 예전에 여러분 한번 같이 공부를 했죠. 그죠? 성막 안에 전부 다 하나하나 전부 다 제가 그림 보여드리면서 공부를 우리 다 했죠. 그죠? 그 물두멍에서 뭘 합니까? 손을 깨끗하게 씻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이제 정결하게, 그죠? 깨끗하게 하여 가지고 결국에는 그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이죠. 위임식의 첫 번째 순서는 보면은 성소의 그 입구, 그 번제단 사이에 이 그 물두멍이라고 하죠. 물두멍, 그죠? 예. 쉽게 말하면 여러분 뭐 물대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두멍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 물두멍 앞으로 데려가 가지고 이제 씻깁니다. 깨끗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하기 전에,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자신이 깨끗하게 물로 정결하게 씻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죠? 거룩한 예배를 드리고 또 백성들의 잘못된 죄를 대신해서, 그죠? 하나님에게 예배를 드리면서 그러한 아주 중요한 일을 한다는 것이죠. 모세는 이 제사장들을 성막과 물두멍 사이로 이제 데려가지고 예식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물두멍에 물을 사용해서 그들을 깨끗하게 손도 또 발도 깨끗하게 씻겨가지고 이 일을 이제 감당하게 합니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주님의 일을 하기 전에 또 예배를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그죠? 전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중심이 돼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 다 같이 우리 참회 기도합시다, 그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러면서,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이제 씻지 않습니까? 이제 물두멍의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전에 우리가 물두멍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결하게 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출애굽기 삼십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참조를 하셔가지고 그때의 임직자들이 어떻게 하였는가 그 내용들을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자, 보실 분은 보시고요. 들으실 분들은 들으세요. 십구 절 보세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두멍은 물두멍을 말합니다. 수족을 씻었다. 손과 발을 씻었죠? 그죠? 자, 이십 절 보세요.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어떻게 해요? 죽기를 면할 것이요. 깨끗하게 하지 못하면은, 잘못하면은 회막에 들어가서 잘못되면은 이렇게 죽을 수도 있다는 아주 그죠 거룩한 그 회막, 그 성막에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도 똑같이 하죠. 똑같이 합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어떻게 해요? 죽기를 면할지니. 이 죽기를 면한다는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해라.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여라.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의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다. 계속적으로 이 제사장들은 자기 때만 이렇게 물두멍에 가서 깨끗하게 씻고 또 제사를 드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계속 그걸 가르쳐라. 계속 가르쳐가지고 직분을 감당할 때에 항상 정결하게 깨끗하게 하여서 그 직분을 감당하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의 그 보혈로 깨끗하게 우리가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쓰임을 온전히 받을 수가 있죠. 그 말씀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이에요. 한번 따라하세요. 깨끗하게 하면 귀 서는 그릇이 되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주인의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예비함이 되리라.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사용되고, 그죠? 그래 되기 위해서는 깨끗하게 해라. 내 어떤 그릇을 깨끗하게 그렇게 만들어라. 거룩하고 주님의 쓰임에 합당하게 만들어라. 우리가 주님 앞에 깨끗하지 못하다 보면은 우리가 주님의 쓰임에 합당하지 못해요. 그리고 선한 일에 예비함, 준비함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데 내가 깨끗하게 하지 못하고, 그죠? 준비가 되지 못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더라도 잘못될 수도 있고, 또 주님의 쓰임에 합당하게 우리가 쓰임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임직자들을 보면은 임직을 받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잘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잘 하지 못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뭔가 하면은 본인이 항상 이렇게 내면적으로 항상 깨끗하게 준비를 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준비를 잘 하는 사람은 그 모습 보면은 항상 합당하게 잘 쓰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잘 사용이 돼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분들은 뭐 처음에는 참 열심히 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은 깨끗하지 못하다 보니까 자꾸 일을 하면서도 힘들어지게 되고 어려워지게 되고 결국에는 마지막에 보면은 그 일을 포기하고 자신의 직분을 내려놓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직분자나 임직자는 직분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분을 받고 난 다음에 자기의 관리를 잘해야 돼요. 자기 관리를 잘못하게 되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이루어지게 되고 차라리 직분을 받지 않을 그때가 더 좋을 때가 있어요. 처음에 초신자 때는 얼마나 순수한지 몰라요. 그렇죠? 얼마나 그냥 막 그냥 순수하게 그냥 일만 해요. 모든 일들 할 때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직분을 받고 임직을 받으면서 처음에는 잘하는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게 이제 변질이 됩니다. 그러게 되면 결국에는 처음 하였던 모습을 전혀 찾지 못하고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가 항상 우리가 계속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나를 돌아보고, 그죠? 교훈을 받고 내가 조금 곁길로 가고 있지 않는가, 내 모습이 정결하지 못한 부분이 없는가, 이거를 여기 보니까 대대로 영원히 지키라고 하잖아요. 계속적으로 주님 앞으로 가는 날까지 이것은 이제 신학적인 용어인데 성화, 계속적으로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 가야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계속. 우리가 사실 성화라는 단어는 이 지상에서는 완전한 것은 없어요. 예. 아무리 성화된다 할지라도 또 때로는, 그죠? 더러워지고 우리 말, 우리 행동, 우리 마음, 우리의 삶이 자꾸 세상에, 그죠? 이 오물이나 잘못된 것으로 인해 가지고, 그죠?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 그때마다 이 물두멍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치료받고 깨끗함을 받아가지고 자꾸 자꾸 날마다, 그죠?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씻고 우리 마음도 씻으면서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우리가 준비가 되어야 그 준비된 그릇 위에 성령이 임재하시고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내가 정결하게 내 마음이 깨끗하게, 그죠? 그렇게 되어야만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에 칠 절에 보면은 이제 관유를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바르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요. 이 관유는 성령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령. 이 관유를 머리에 부어가지고 다 이렇게 바릅니다. 예. 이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이겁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직자는 어떤 것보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매일매일 그날 그날 필요한 이 관유를 머리에 부어 바르듯이 계속적으로 우리는, 그죠? 성령 충만, 충전하고 충전하고 계속 성 충만하면서 하나님의 그 보호를 받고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에 우리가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보면은, 여러분이 성령이 충만할 때 보면은 여러분이 굉장히 기쁘게 일을 해요. 또 일을 굉장히 수월하게 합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성령이 충만하지 못할 때는 일을 할 때 굉장히 힘들어해요. 예. 다 표가 나잖아요. 그죠? 일을 하는데 힘들어요. 그건 육신적으로 힘든 게 아니에요. 영혼적으로, 마음적으로 편하지 못하고 자꾸 힘들어요. 이거는 내가 성령 충만 받지 못한 상태에서 일을 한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먼저 자꾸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먼저 성령으로 딱 이게 준비가 돼야 돼요. 그래야 일을 하면 할수록 이, 이런 말은 좀 세상적인 단어 같지만은 재미가 있단 말입니다. 예? 즐겁단 말입니다. 예, 우리가 뭐 어떤 재미로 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즐겁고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기쁘고, 그죠? 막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제사장이 제사 일을 하면서 막 일을 하면 할수록 힘들고 어렵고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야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인도를 하기 때문에 즐겁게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니까. 그렇잖아요. 그죠? 성령이 나를 보호하니까 아무리 사단의 역사를 하고 아무리 힘들어도 성령이 다 지켜주잖아요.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응? 여덟 가지의 그 피난처 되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였던 다윗 보세요. 그렇게 힘든 어려움이 와도 이겨나가잖아요. 그게 성령 충만해, 충만. 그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만 하나님의 일을 합당하게 할 수가 있고 또 기쁘게 할 수가 있고 즐겁게, 그죠? 신바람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관유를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바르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제 제물을 드리잖아요. 거기에 또 안수를 하거든요. 안수를 해서 이 의미는 뭔가 하면은 자신을 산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그런 의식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성령 충만한 것도 중요하지만은 성령 충만함과 자신을 제물로 드려요. 제물로. 제물로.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 그죠? 하나님 전도 사명을 다 감당하고 난 다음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이제 갈 때에 내가 포도즙을 짜가지고 드린 것처럼 내가 이렇게 내 삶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한마디로 우리 삶을 산제물로 드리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제사장이 되어가지고 그 물두멍 앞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그죠? 손도 씻고 발도 씻고 관유를 가져다가 머리에 부르고 또 붓고 또 그 다음에 또 그 안수를 해가지고 그 제물을 다 그죠? 드리고 내 자신을 드리고 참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마지막은 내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내 삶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충만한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성령 충만함은 반드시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간을 드리잖아요. 그죠? 또 우리의 물질을 드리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내 몸이 힘들 때가 있단 말입니다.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은 여러 몸이 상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어딘가 몸이 불편하고 힘들 때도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그리스도를 위한 흔적 아니겠습니까? 그죠? 주님을 위하여서 내 몸을 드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세상 먹고 살기 위해서, 내 자식을 기르기 위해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하기 위해서 일을 하다가 아픈 거 하고 주님의 일을 하다가 몸이 아프고 힘들고 이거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다 돈 벌다가 아파요. 자기 자식들 기르다가 아프잖아요. 그죠? 직장에 일을 하다가 이 시간에도 새벽부터 얼마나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막 뼈마디가 쑤시고 그래 해도 막 그 먹고 살라고 자식들 위해 가지고 그죠? 노후 문제를 위해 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을 위하여 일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참 때로는 몸이 아파요. 그죠? 차량 운행을 하다가 청소를 하다가 또 여러분 광야교회를 섬기다가 안내를 하다가 식당 봉사를 하다가 아 몸이, 그죠? 때로는 천근 만근 아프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자기를 드리잖아요. 이게 바로 산제물이에요. 산제물. 내가 살아있지만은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죽은 제물이 아니에요. 죽고 난 다음에 드리는 제물이 아니잖아요. 산제물. 내 삶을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임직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을 보면은 세 가지의 임직 예식과 임직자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임직자는, 직분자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세상의 일을 하지 말라 이 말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예, 세상의 일을 우리가 부분적으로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에 전무해라 말이에요. 예? 전력을 해라 말입니다. 비교를 해가 보면은 세상의 일을 더 많이 임직자가 돼가지고 세상의 일을 더 많이 해버리고 하나님의 일은 너무너무 적게 해버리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해야 되는, 온전히. 예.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 다음 두 번째는 깨끗하게 준비를 해라. 깨끗하게. 무조건 하나님의 일만 하려고 하지 말고 항상 나의 손, 나의 발을 씻으라. 내 입도 그죠? 성령의 스랍의 숯불로 쫙 불을 받았던 이사야처럼 항상 내 입을 깨끗하게 하고 내 손과 내 발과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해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그 일이 깨끗한 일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에 깨끗하지 못한 말을 하고 우리 마음, 우리 생각, 깨끗하지 못한 생각, 마음을 가지면은 일을 하면서도 나중에는 그 일이 깨끗하지 못한 일이 될 수 있단 말입니다. 내가 먼저 깨끗하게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무엇보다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딴 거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산제물이 되는 거예요. 산제물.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그런 기도가 필요해요. 주님, 제가 하나님 품 안에 언젠가는 안기겠지만은 하나님 예배 드리다가 나 주님의 손에 안기기를 원합니다. 나 기도하다가 주님 손에 안기기를 원합니다. 나 전도하다가 주님 손에 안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 하십니까? 저는 하나님 말씀 증거하다가 주님 품에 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 늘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품 안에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막 그냥 병 들어가지고 누워가지고 끙끙 앓다가 그렇게 마지막에 가면은 참 좀 그렇잖아요. 그죠? 이왕이면은 몸이 아프다 할지라도, 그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어느 정도 돼야 복음 증거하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어떤 분 보면은 참 새벽기도 잘 드리고 집에 딱 가가 고이 쫙 가시는 분도 계세요. 그죠? 어떤 분은 복음을 막 다 증거하고 그렇게 하시다가 또 가시는 분. 저는 목회하면서 그런 분 여러 번 많이 봤어요. 예. 얼마나 중요해요. 어떤 분은 말씀을 다 증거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가시가 또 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분 정말 정말 그죠? 얼마나 귀합니까? 똑같은 죽음 같지만 다릅니다. 이걸 기도하세요, 여러분들. 예. 그냥 뭐 하나님 언제 불러가실랍니까? 불러가면 내 갈게요. 그렇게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여러분들 다 임직자로서 각자가 직분을 다 받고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되었든 여러분들이 하나님 잘 섬기시고 하나님 일을 하면서 먼저 깨끗하게 항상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성령 충만함 받아서 하나님 내 삶을 산제물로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